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상담을 해오면서 있었던 상담 사례 중 사례 하나를 다뤄보고요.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느끼거나 또는 생각해보거나 또는 깨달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으로 오늘 시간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유감스럽게도 상담 사례를 다룬다고 하더라도 내담자를 보호해야 되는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것은 조금 생략을 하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조금 일반화시키거나 약간은 각색을 했다는 그런 말씀을 조금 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양해를 구합니다. 그럼 한번 상담 사례 이야기를 해볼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14년 전쯤 됩니다. 그때가 이제 저희 동행심리상담센터가 개원하고 이제 막 첫걸음을 내딛던 그런 시기예요. 그리고 그때는 제가 내담자들을 받아서 상담하는 것보다는 그 이전에 임상을 하면서 연결되어 있던 집단 상담이라든지 외부 임상 이런 게 많아서 외부 활동을 좀 더 많이 했던 그런 때입니다. 근데 어느 날 외부 임상을 이제 가고 있었는데 생소한 전화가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센터 관련한 전화겠지 하고 받았더니 아니나 다를까 맞았습니다. 어떤 분이 전화를 해서 상담을 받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분이 말미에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그런데 선생님 죄송한데 제가 상담료는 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경제적인 형편이 조금 어려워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한테 상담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실 그때나 지금이나 저희는 유료로 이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상담센터입니다만, 그분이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데서 한 두 가지 정도가 좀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첫 번째가 상담을 받고 싶은데 이 경제적인 부담을 할 수 없다는 그 뭐라고 할까요? 좀 안쓰러움? 그런 게 하나 느껴졌고요. 두 번째가 그걸 넘어서서 이분의 그 목소리에서 전해오는 그 상담을 받고 싶은 간절함 같은 거 있잖아요. 절박함, 막 이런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네, 한 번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스케줄을 정해서 그분을 이제 그 다음날 만나게 됐어요.
첫 상담 기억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디테일한 내용이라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제가 일반화시킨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그분도 뭐 한 시간 내내 펑펑 우셨고 저도 역시 감정이입이 되거나 또 공감이 돼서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너무나 이제 기구한 운명을 사셨던 분인데 그렇다고 해서 뭐 연세가 많은 분이 아니에요. 20대 대학생이었어요. 그런데 아주 어릴 때부터 그 20대 대학생이 될 때까지 그 삶도 기구했지만 이 상담에 나오기 직전의 삶도 너무너무 이제 기구했던 거죠. 그 기구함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 뭐 꿈, 이런 것들은 더 이상 꿀 수 없는, 그러니까 막다른 이제 그 골목에 또는 궁지에 빠졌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상당한 기간 동안 막 고민도 하면서 그 감정 노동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는 결론이 뭐였냐면 죽어버리자. 죽어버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겠지 하는 이런 마음이 이제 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분 옆에는 아주 그 절친이 있었어요. 근데 그 절친이 이분한테 야, 그러지 말고 내가 널 도와줄 수는 없는데 정 그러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상담이나 받아보고 할 거 다 한 다음에 뭐 그 다음에 뭐 어떤 결정을 하든지 해야 되지 않겠냐, 아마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참 고민을 하다가 이분이 이제 여기저기 아마 상담센터에 전화를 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그 와중에 저한테 했던 것과 똑같이 제가 상담을 받고 싶은데 비용은 지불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다른 상담센터에서 조금은 좀 난색을 표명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사람은 한 번, 두 번 좌절을 겪다 보면 이렇게 의기소침하게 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 센터를 뭐 검색을 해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당연히 의기소침한 목소리로 했겠죠. 그러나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다 보니까 그 절박함과 간절함으로 이제 전화를 한 게 저하고 첫 번째 이제 만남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참 그 인간적으로는 측은지심도 생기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도와줘야 되겠다 하는 마음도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앞으로 10번을 내가 상담 서비스를 해줄 수 있다. 물론 자원봉사하듯이 무료 상담으로 진행을 할 건데 만약에 당신이 상담을 받는 도중에 중도에 포기를 한다면 당신이 힘들더라도 상담 비용은 내야 된다. 이런 약간은 좀 억압적인 그런 조건을 제시했죠. 그렇게 했던 이유는 뭐냐면 이분이 첫째 이제 그 극단적인 생각이라든지 실제로 극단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고 이런 분한테 그냥 야박하게 그 상담료 몇 푼 때문에 이렇게 돌려보낸다고 하는 것은 제가 좀 마음이 불편했어요. 이게 뭐 상담사로서의 어떤 윤리적인 부분에서 맞느냐 틀리느냐는 물론 또 따져봐야 될 문제지만 제가 요즘 이제 저희 상담센터의 모토가 사람을 살리는 동행심리상담센터잖아요. 물론 예전에는 이런 모토가 아니었습니다만 어쨌든 제가 상담센터를 개원한 이유가 물론 이걸 통해서 제가 경제활동을 하는 것도 현실이지만 돈벌이보다는 사람을 살리자 이런 그 철학이 있었기 때문에 시작한 일이기 때문에 약간은 좀 억압적인 조건을 제시했고 이를 통해서 1차적으로는 그런 극단적인 생각이나 행동을 잠시 스톱시키고 치료적 작업을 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분이 그 10번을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물론 그 한 10여 년 이상의 그 삶 속에 있었던 그 울분을 10번의 상담으로 다 토로한다고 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때는 어떻게 보면 첫 단추만 저는 드리고 상담이 끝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후에 이분이 대학을 마치고 뭐 결혼을 한다는 그런 소식을 이제 전해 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한동안 소식이 뚝 끊어졌다가 요즘은 뭐 모든 게 SNS로 다 연결이 되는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2, 3년 전에 다시 SNS로 연결이 돼서 지금은 굉장히 그 행복하게 만족하게 그리고 그냥 평범한 그런 뭐 전업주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녀도 낳고 또 사회활동도 하면서 어린이들을 위해서 학교에 가서 이렇게 그 뭐라고 할까요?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보람된 삶을 살고 있다는 소식을 직접 만나서 들었습니다. 너무 좀 뿌듯하더라고요. 아, 그때 참, 상담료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야박하게 전화를 끊거나 또는 만나주지 않았던 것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됐구나. 만나줬던 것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고 그것이 오히려 이분의 삶에 일말의 긍정적 영향을 미쳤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사례를 오늘 가지고 온 것은 제 자랑을 하려고 가져온 게 아닙니다.
제가 상담을 이렇게 해보다 보면 개인 상담이 됐든 부부 상담이 됐든 또는 가족 상담이나 집단 상담을 되었든지 간에 만나는 수많은 이제 내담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내담자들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냐면, 아, 이분들은 또는 이분은 상담을 통해서 효과도 보고 또 치료도 되겠다 하는 그런 느낌이 오는 분들이 있는 반면, 어떤 분들은 아, 이분들은 애는 쓰는데 효과가 그렇게 나지 않겠다, 이런 것을 이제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뭐냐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잠재력도 있을 수 있고요. 또는 그 상담에 임하는 성실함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상담에 임하는 그 태도적인 측면이라는 겁니다. 그 태도에서 특별히 어떤 태도요? 내가 이 상담을 통해서 치료받겠다, 회복하겠다, 극복하겠다, 이런 아주 간절함, 절박함, 이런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무료 상담이다, 유료 상담이다를 떠나서 이런 태도적인 부분에서 뭔가 한계가 있는 분들은 상담을 오래 받더라도 효과적이지도 않고 오히려 상담을 받다가 지치거나 포기하거나 회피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태도적인 측면을 많이 보는데, 제가 앞에서 다루었던 이 사례, 내담자분 같은 경우에는 저는 태도적인 측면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태도가 결국 이제 자신을 치료하게 되는 거죠. 사실 상담사는 상담 과정에서 말은 상담사다, 치료사다 또는 임상가다 이렇게 이야기는 합니다만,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거냐면 치료의 촉매제 역할을 해주는 것이지, 치료의 주체가 된다거나 대신 치료를 받아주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치료의 촉매제로서 살짝 스며들고 쓱 빠져버리고 내담자가 스스로 자력으로 일어서서 회복하고 극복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많은 내담자들은 태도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이런 상담에 대한 생각에 있어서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상담사가 또는 치료사가 다 해줘야 된다, 해줄 것이다, 나는 피동적으로 있으면 된다. 이러다 보니까 상담의 회기가 늘어나더라도 어떤 변화와 전환의 어떤 돌파구를 찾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썸네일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당신의 간절함이 당신을 치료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어떤 심리적인 또는 정서적인 관계적인 이런 문제 앞에서 이제 상담센터의 문을 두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을 한번 이렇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이 상담을 그냥 피동적으로, 수동적으로 임하지는 않는가? 반대로 나는 이 상담에 대해서 굉장히 간절함과 절박함을 갖고 임하고 있는가, 이런 것을 먼저 체크를 해보셔야 어떤 상담사를 만나든지 간에 효과를 볼 수 있고 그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의 어떤 삶이 변화되거나 전환이 되면서 업그레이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 돈 낭비, 노력 낭비가 될 수 있는 게 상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절박함 또는 이런 간절함을 조금 이제 고급스러운 단어로 말씀을 드린다면 열망이란 단어로 바꿀 수 있는데요. 이 열망이란 단어가 만약에 퇴색되게 되면 뭐가 되냐면 이게 욕망이 됩니다. 욕망의 대표적인 경우가 예를 들어 부부 상담을 말씀드리면 자신의 어떤 간절함이나 절박함을 보고 자신의 변화와 전환에다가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 배우자의 어떤 변화라든지 전환에다가 집중을 둬서 계속 상대방이 변화하지 않는다, 전환하지 않는다라고 공격하거나 비난하는 데다가 에너지를 쏜다면 그건 열망이 아니고 그건 욕망이거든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욕망이 필요할 때도 있고 열망이 필요할 때도 있는데 상담에서는 욕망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열망이 필요하거든요. 개인적인 열망 더하기 상담사라고 하는 촉매제가 딱 만나게 되면 이게 개인 상담이 됐든 부부 상담이 됐든 가족 상담이 됐든 집단 상담이 됐든 효과가 나옵니다. 그런데 욕망 더하기 상담사가 다 해줘야 된다, 치료사가 다 해주겠지, 이런 마음에 그냥 수동적이고 피동적인 그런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상담에 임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효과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대인관계의 문제라든지 또는 개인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상담에 임하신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열망이 있는지 그것을 한번 탐색을 해봐야 되고요. 그것이 개인적으로 되지 않는다면 상담 현장에 나와서 상담사와 함께 소통하고 대화하면서 그것을 탐색하고 분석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치료적 작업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정말 심리적인 치료를 통해서 마음의 고통을, 상처를 치료하고 싶다면 열망을 체크해 봐야 된다. 결국 그 열망이 여러분을 치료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내용이 공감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시길 원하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